설마 이쪽으로 영도 뛰진 않겠지? 어, 뭐야? 가시 넣었어요. 그냥 싸우세요. 제 시야 주세요. 난간에 서서. 난간에 서서 해줘. 난간에 서서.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지 마세요. 오케이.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 해제. 어, 생존기, 생존기, 생존기. 생존기. 음, 전상을 타줄게. 어, 나 위협 좀, 위협 좀, 위협, 위협이야, 위협, 위협이야, 위협이야, 위협이야. 기상을 타줄게. 기상을 타. 화신, 화신, 화신일, 화신일. 가시 줄게, 가시 줄게, 가시, 가시, 가시. 기상. 제발 요거만 버텨줘. 요거만 버텨줘. 버텨줘. 제발. 제발 버텨줘. 오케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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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하세요, 딜하세요. 음, 괜찮아. 눈뽕 한번 주고. 눈뽕 한번 주고.
전딜풀 천 원.
아, <laughs> 천디플님. 도네이션 테스트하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말고, 내려오지 말고. 오케이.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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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저 십만 풀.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사만 까세요, 전사만 까요. 전사만 까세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가시 줄게, 가시 줄게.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나하하, 이겼다. 아, 이 새끼들 피통 왜 이렇게 커? 가요? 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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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계속 가, 계속 가. 풍은 일단 해봐 좀. 풍은 일단 해봐. 세 번 올릴 거야. 세 번 올릴 거야. 세 번, 세 번. 풍은 세 번, 세 번 올릴 거예요. 아, 세 번 올릴 거로 예고를 해드렸는데. 오케이, 그냥 거기 있으세요. <laughs> 제 얘기 들리시는 거 맞죠? 전사님? 눈뽕 한번 줄게요. 눈뽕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위협 한번 날려주세요. 위협. 위협 한번 날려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풍은 이제 깎게요. 깎게, 깎게. 이제 전태, 전태, 전태.
오케이. 뭐야, 얘 왜 그냥 지가 알아서 내려갔네? 뭐지? 폭망! 지금 폭망! 아이고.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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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laughs> 괜찮아요? 폭망. 폭망 놓고 뒤에. 오솔까지. 오케이. 전태, 전태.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저거 부셔, 부셔. 안 부시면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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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거기 있어요, 그냥. 일로와. 눈뽕. 그냥 죽이세요. 죽여, 죽여, 죽여. 두 번째 해봐 좀. 세 번째 해봐 좀. 자, 마비. 폭망, 폭망, 폭망부터, 폭망부터, 폭망부터. 그 다음에 풍운 해봐 해줄게. 풍운 해봐 해줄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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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투신이구나. 그래도 기다려요. 이제, 아니, 아니, 아, 바로 바꿨다고? 이거 갈게, 이거. 풍 갈게, 풍 갈게, 풍 갈게, 풍 갈게. 그 광격으로 풀려요? 마비. 뭐 해봐 돼요? 폭망, 지금 폭망, 지금 폭망, 폭망, 폭망. 아, 이거 늦었다. 저 마비. 위협. 위협 놓고 뒤. 안 되나? 저 마비, 마비, 마비. 고감 나이스. 고감 나이스. 바로 까시 줄게요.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계속. 밀어붙여, 밀어붙여, 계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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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케이, nice. Nice shot. 따라라라라따따. 오, 한 판 더 이기면 천사백 찍겠는데? <laughs> 그거는 기대하지 않을게요. 자, 일단 그냥 풍 갈게요. 풍은. 풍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 망설이지 말고. 오케이.
음, 방태, 방태, 위협, 위협. 대포, 저한테 가막으로 와요. 오케이. 거리 벌려, 거리 벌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폭망으로 딜 끊어줘도 좋고요. 폭망, 지금 폭망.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회바까지 올려줄 거거든. 저 마비, 마비, 마비. 회바 올릴 거예요. 네, 오케이. 껍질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방태만 유지해줘요. 방태만. 거리 벌려. 대포목, 대포목. 거리 벌리고, 거리 벌리고. 음. 사제 해봐죠. 해바풀. 딜타임. 딜타임. 우리 딜타임. 폭망까지, 폭망까지. 조금만 더, 좀만 더. 급작 써야지. 그렇죠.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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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계속 붙어. 풍운해봐 한 번만 마비 저거 없애주고. 잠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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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바꿀 거야. 매즈 바꿀 거야. 매즈 바꿀 거야. 그냥 가요, 가요, 가, 가. 폰 가요, 폰 가요, 폰 가요, 폰 가요. 갈 수 있나, 저기? 마저선 급장 쓰고. 우리 폭망 있고. 위협, 사자한테 위협 한번 날려줄래요? 오케이, 좋고. 없애놨고. 저한테 마비. 계속 가요. 계속 밀어붙여. 계속. 응, 사제 까고 있어도 돼. 사제 까고 있어야 돼. 사제 까고 있어야 돼. 음. 사제 반전. 지금 방태, 방태, 방태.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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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폭망도 넣어주시고, 폭망도 넣어주시고, 폭망도 넣어주시고, 대포무게 눈뽕까지 줄게. 눈뽕까지 살아야 돼. 무조건 살아야 돼. 무조건 살아야 돼. 가시까지. 요거만 버티면 돼요. 요거만. 저스턴, 저스턴. 오케이. 고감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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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감. 투신 미리 써버려. 투신 미리 써버려, 그냥. 투신 미리 써요, 그냥. 오케이. 폭망, 폭망 놓고. 헤어풀, 킬가. 따라가, 따라가. 오른손 넣어놨었거든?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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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케이. 천사백 찍었나?
북미 천사백이다. 나이스 샷. <laughs> 중앙에 크게 돌아오면 내가 그런 게 있나? 그런 거 없을 텐데. 가시 때려, 때려, 때려. 주반. 아, 늦었다. 아, 주반 미리 썼구나. 주반을 정신 조작에만 쓸게요, 앞으로. 음. 샌들 털어야 돼. 폭마 아끼지 말고. 들어와. 아이씨. 아, 괜히 페이크 썼네. 괜찮아요. 해봐 할게요. 이거 돼요, 이번에. 가시까지. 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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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계속 붙어요. 미친 듯이 붙어. 그지? 사제 탐, 저거, 엠 쓰게 계속 만들 테니까. 정신수 주반! 아이고, 아깝다. 저거를 주, 주반을 할 수 있어야 상대방한테 엄청나게 압박이 되는데, 아깝네. 사제 강타. 사제 해봐줘. 딜 밀어요. 들어갔거든? 딜 밀어. 콩 닦아줄게. 사제 해봐, 한 번 더. 아, 영자 급장 해봐. 한 번 더. 못 붙나? 우리 폭마 있고, 그렇죠. 오르솔까지. 지금 분위기 좋아. 저 강타. 괜찮아. 급장 써야 돼. 생존기 다 써야 돼. 위협까지. 황태. 사제 힐만 지우고 있거든?
사제 날고 넣어줘야지. 스턴 끊어줘요. 오케이. 힐 M 졸라 많이 썼거든. 계속 붙어요. 정신조작 강타. 딜 밀어봐요. 요번에 킬각 한번 나오거든. 눈뽕까지. 킬각 한번 나오거든. 요번에 딜 밀어봐. 이번에 킬각 나와. 진짜. 딜 밀어봐. 다, 다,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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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 안 돼? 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짤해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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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 계속 밀어. 오케이. 음, 일단 제가 볼 때 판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상황을 읽는 눈을 키우려면은 지금은 아, 잘하셨어요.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시죠. 이게 음, 못하는 게 아니라 몰라서 지금 안 되는 거라서, 예. 그 캐스팅바 꺼내시고, 그리고 공격 대창은 글라디우스에 붙이시면은 정보가 두 개 동시에 들어오니까 보기 편하거든요. 예. 그럼 잘하실 것 같아요. 천팔백 찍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수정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만 보완되면은 잘하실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잘 찍어서 자랑하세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아, 천육백은 당장 안 되겠다. <laughs> 천오백오십삼까지 찍었어. <laughs> 급한 게 아니라서 저는 뭐 육백구십, 템 하나 사고 자야 되겠다. <laughs>